파크모로.
뭐냐?
넌 휴가, 휴가를 이 개월에 한 번씩 나오는군.
뭐냐? 그렇게 안 나오면 힘들어.
그 내가 보내준 파일 있지?
음흠.
그거 이제 resource pack인데 그거 한번 resource pack 입혀봐.
음흠. resource pack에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얼굴이 있는걸? 빠밤. 완료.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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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밤. 오오오오 오.
<laughs>
오! 오, 정신 사나워. 어, 때리고 싶게 생겼어.
운터님은 잘못 없는데 나도 같이 해야지.
어휴, 근데 얘 너무 정신 사나워 이거.
이. <laughs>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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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 뭐야? <laughs>
자, 여기서 딱 서서 있잖아.
어.
오른쪽을 봐. 어, 거기 하늘을 봐.
<laughs>
<laughs>
안녕? 나를 데려가오. 오, 머리만 왜 둥둥 떠댕기는 거야? <laughs> 야, 동물들은 되게 멋지다, 야.
운터, 운터, 운터.
와. 뭐, 야. 소름 돋을라 그래.
<laughs>
<laughs> 몬스터, 운스터 운냥꾼? 운터의 운터 운터. 운터의 운터 운터 뭐야? 모두 생물 운계를 운터 운터 하세요. 이거 이해를 못하겠어. 운, 운레르기. <laughs> 야, 이모티콘 너무 귀여운데? 운 스폰지 점을 막 운쿠마운터. 이야. 나 팩 풀어야겠다. 나 머리가 너무 아프다. 어우. 나 그게 제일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이거지, 마크는.